우리가 버디를 잡아야 되잖아.
도, 개, 걸, 윷.
도개걸유.
버디가 하나 필요하네요. 우리가 먼저니까. 한 명, 심짱이 이십육 미터니까 버디를 하나 잡고 한 번 더 던지고.
아, 이글 했으면 좋겠다.
벙커!
됐어!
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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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.
왔다!
아, 벙커는 아니네. 괜찮아.
잠깐만.
이게, 이게 무슨 상황이지?
아니, 저 그린 떨어져서 굴러갈 거리가 없어요.
네. 딱 떨어져서 쏘는 거.
야, 여기가 제가 지금 필사적으로 지금 버디를 잡아야
음, 그쵸.
야, 이건
도개걸유.
네.
슈퍼 초 ultra long long lob shot이다, 이거.
그러게 심프로님이 버디를 못하면 저 안 잡히네.
안 잡히지?
음.
아니, 내가 버디하면 되니까 괜찮아.
어?
맞아.
킹나 말하지 마.
네?
<laughs> 내가 더 거슬려. 근데 그것 때문에 집중이 안 돼. 내가 여기서 말하는 건 나 하나도 안 들리는데 킹라바가 말할 때 내가 막 흔들려.
나 같은 편인데.
알았지?
영향력이 큰 사람이야.
네 분인가?
어, 뭐 말하면 대답을 하지 마.
<laughs> 아니, 영향력이 커서 그래.
내가 너무 흔들려.
방송하지 말라는 거야. <laughs>
아니, 말하지 마. 아까 나왔어. <laughs>
들어갔어!
아, 이런 벙커다.
꽂았어!
아, 다행이다.
아, 아, 오 미터.
다행이야.
버디가 없네, 저 팀은.
몰라, 아직.
내가 버디한다니까.
내가 아직, 아직, 아직 찬스가 있어.
아,
오, 자, 요거 보기고, 요거 보기야.
야, 이거 들어갔다.
어?
아.
지금 러프 퍼터로 안 돼 있어요.
러프라서.
하, 이거 한번 해보자.
이게 오 미터 에이프론이었으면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러프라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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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공이 홀컵으로 쏙 들어갑니다. 제발 들어갑니다.
아,
야! 나이스 버디!
잡혔어.
제대로다.
인정. 나이스 버디. 야,
진짜 한 열 번 뱉으면 한 번 보여주시네.
나이스.
음, 아, 살았다.
아, 완전 망했어, 우리.
편하게 쳐. 편하게 쳐. 말 막 통화해도 되고.
네. 괜찮아, 괜찮아.